안녕하세요. 채윤재티비의 최윤재입니다. 오랜만에 저희가 리뷰를 찍는데 이제 뭐 욱피디가 차를 리뷰할 때 전문 리뷰 <laughs> 유명한 사람 잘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형은 그냥 좀 팔아라. <laughs> 차를 좀 팔으라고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매물 가격 왜 이게 좋은 건지를 좀 어필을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다 아시다시피 더뉴 그랜저 아이지 신형 모델입니다. 삼삼공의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 차량 가격이 사천백팔십 정도 될 거예요. 제가 저번 화에서 언급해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요즘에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어떤 게 더 좋을지, 현대차들이 감가가 덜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사천백팔십만 원 정도가 신차 가격인데 올해 이천이십 년식이에요. 한 두 달, 세 달 됐나? 그럴 건데 삼천칠백오십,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그럼 얼마 빠지는 거지? 한 사백만 원 정도? 사백만 원 정도 이득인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등록세, 취득세적인 부분도 절감이 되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반적으로 많이 바뀐 거에 대해서는 뭐 다른 리뷰어분들이 하시니까 제 차를 팔기 위해서 저는 합니다. 삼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그래서 이 정도 금액이면은 어떠실지 추천을 해드리는 바입니다. 사실 뭐 현대에서 협찬을 받고 그런 거였으면 좋겠는데 요즘 뭐 뒷광고 같은 거가 있는데 <laughs> 저희는 광고 좀 넣어주십시오. <laughs> 너무 광고가 없어서. 이 차의 장점이 또 뭐냐면 실내가 베이지 톤인데 투톤으로 되어 있는 굉장히 이쁜 톤으로 되어 있거든요. 실내가 이렇게 아주 그냥 이뻐요. 이렇게. 특히 저는 이 부분이 좀 마음에 들어서 이게 핸들 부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돼 있고, 뭐 ambient light. 그럼 시동을 저희가 켜볼게요. 어, 계기판 들어오는 게 또 굉장히 이쁘죠. 요게 바로 플래티넘이라는 옵션까지 추가가 된 겁니다. 이 옵션이 추가가 되면은 들어가는 기능이 또 뭐가 있냐면 깜빡이 켜게 되면 네, 이렇게 사각지대가 보이죠. 케이 나인에 처음 시도됐던 거긴 한데 네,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데도 이렇게 지금 다 터치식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거는 제가 설명을 생략을 하겠습니다. 스웨이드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스웨이드가 들어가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베이지 톤이나 이런 게 좀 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어떻게 보면 좀 화사한 느낌이 좀 잘 들죠. 이렇게 보면. 근데 탈 때는 이제 청바지나 이런 거 입으시면 안 된다. 네. 뒷좌석 굉장히 넓죠. 지금 제가 제 운전하는 거대로 한 건데도 이렇게 엄청나게 넓어요, 뒷좌석이. 네, 어, 뭐 리무진 같아. 네, 이렇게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기아 방식이 바뀌었죠, 이번에. 이런 부분만 봐도 프리미엄이다. 무선 충전 기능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무선 충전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빨리 구매하십시오. 저희 대표 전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우가 잘하고 있지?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버튼들, 기능적인 버튼들 여기 나와 있죠. 차선 이제 유지 보조 장치라든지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네. 뒷좌석 열선도 뭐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커튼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다 돼 있어요. 근데 저는 기능 중에 하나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 있어요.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조수석 쪽으로 딱 오게 되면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내가 이제 술 먹고, 네, 이제 술을 마신 다음에 이제 대리 타고 갈 때 요 버튼이 아마 그 기능인 것 같아요. 요 버튼이 누르면 음, 이렇게 돼. 여기가 근데 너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잠자는 용이 아닌가? <laughs> 하여튼 뭐 다리를 좀 잠자는 용은 아닌 거 아닌가? 하여튼 이게 자동으로 눕혀지는 기능이 있어요. 참 신기한 기능이긴 한데 요거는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하나 아쉬운 점은 이제 이게 썬루프가 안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썬루프가 안 들어가 있긴 한데 굳이 뭐 썬루프가 있으면 외관상만 좋습니다. ambient light 쫙 길게 진짜 잘 빠졌죠. 그리고 색깔도 변환을 할 수 있고 여기도 들어가 있어요. 완전 우주선 같아, 우주선. 요즘 차 대부분이 웅장한 거보다도 스포티한 거를 많이 좀 강조를 하는 것 같아요. 이 그랜저 차량도 그렇고, 이 테일 램프 부분이 일자로 이렇게 쫙 빼고 있어요. k seven, k five, 그랜저 시리즈 요즘에 다 거의 그런 것 같아요. 벤츠만 유독 길게 이렇게 이어놓지는 않고 있고 대부분의 차들이 좀 이렇게 길게 이어놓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듀얼 머플러, 제가 항상 강조드리다시피 이렇게 몰딩이 들어간 듀얼 머플러가 스포티함을 많이 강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아무래도 요즘 트렌드에 잘 맞춘 거지 않나 이렇게 싶고요. 트렁크 여는 버튼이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 것 같으세요? 요 검은색 부? 검은색 부분? 요 검은색 부분을 누르면 요건 카메라예요. 그리고 다 요즘 현대차들이 여기에 숨겨놓습니다. 자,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파워 트렁크는 요즘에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는 있는데, 이제 그랜저 차량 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골프를 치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하게 넓은 트렁크 사이즈를 자랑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차량 선택하실 때 내가 제네시스 지 팔십이냐 아니면 실용성 있는 그랜저냐 이런 거 선택을 하실 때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차가 대비해서 무려 사백만 원, 오백만 원 가까이 빠져있는 이런 차량들을 구매하셔야 아무래도 실용성 있는 금액으로 합리적으로 좋은 차를 탈 수 있지 않나, 네, 그 정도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랜저 삼 점 삼 IG 익스클루시브 모델 사천백팔십만 원 정도 신차가가 되는 차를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사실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케이 세븐이냐 그랜저냐 고민하신다고 하면은 저는 그랜저가 더 낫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브라운 시트 들어간 걸로요. 언제든지 저희 쪽에 오시면은 이렇게 좋은 차량들을 많이 섭외해 놓고 있으니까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매 전화는 항상 저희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팔천 킬로미터 삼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재미가 없고 유익하지 않았다면 싫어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